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십삼 장 일 절로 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은 오늘 본문은 네 번째 여호와의 종 노래 앞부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사야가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 여기에 나타난 그는이라고 하는 표현은 바로 메시아를 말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나타난다고 하는 메시아의 복음이 전해졌을 때 사람들은 잘 믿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도 부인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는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 그 능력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그는, 메시아는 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 풍채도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흠모할 만한 것이 아름다운 것이 없었다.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았고 간고를 많이 겪었고 질고를 아는 자라. 그리고 사람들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도 그에게 얼굴을 돌렸다. 귀히 여기지 않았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오늘 이 새벽에 묵상하면서 이 목요일 날 주님께서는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이제 만찬을 나누실 때 예수님의 발에다가 옥합을 깨뜨리는 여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신의 생명 같은 것을 주님 앞에 드리는 여인과 함께 또 한편에서는 예수님을 어떻게 팔아넘길까 기회를 보고 있는 가룟 유다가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데 흐르는 땀이 피가 되도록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기도하는데 전혀 그 기도에 참여하지 못하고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렇게 평가받는 제자들이 그 장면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대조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여호와의 종이신 예수님이 당하신 이 고난이 세 가지 모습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다는 예수님의 이 고난, 고난받는 종의 이 고난은 인간으로서 당하는 고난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으로서 이 모든 아픔과 고통을 겪으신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인간으로서 고통을 받고 계신다. 고난을 당하고 계신다. 성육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증거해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사람으로서 예수님은 참 사람으로서 인간이 당하는 모든 아픔과 고통 속에 함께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중에 한 사람으로서 아픔과 고통을 당하신다. 이렇게 고백함으로써 이제 하나님의 성육신의 사랑, 우리를 향하여 찾아오시는 사랑, 우리처럼 똑같이 아파하시고 괴로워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묵상하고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으로서 인간으로서 당하신 고난, 이것이 첫 번째 예수님의 고난의 모습이었습니다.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은 두 번째로다는 인간들에 의해서 받는 고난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환영받지 못했다고 본문도 표현하고 있죠. 연한 순, 이것은 나무를 잘라내고 난 밑둥에서 뻗어나온 순을 연한 순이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메시아는 다윗의 왕조에서 나오는데 찬란한 왕성한 다윗의 왕국에 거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 갔기 때문에 다윗 왕조는 멸망을 당했습니다. 밑둥이 잘렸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연한 순같이 나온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예수님께서 고난받는 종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환영하지 않습니다. 멸시합니다. 반대합니다. 무시합니다. 믿지 않습니다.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드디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 위해서 음모를 꾸미고 모함을 하고 그리고 의기투합해서 예수님을 이제 넘겨주게 되는 것은 다 한결같이 사람의 손에 의해서 고난을 받으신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가해했던 그 모든 사람들만 나쁜 사람일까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혹시라도 십자가에 내어드리지 않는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고 있지 않은가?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못 박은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깨달음을 가지면서 이 목요일 고난주간을 지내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인간으로서 당하셨습니다. 인간에 의해서 당했습니다. 세 번째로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의 모습은 인간을 위해 고난을 당하셨다는 겁니다. 우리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 방금 전에 목사님이 찬양해 주시는 가사 내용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 그 십자가를 우리가 주 달리신 십자가를 생각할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고백하는 찬양을 드렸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고난받는 종의 그 고난은 바로 우리를 위한, 인간을 위한 고난이라는 사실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과 나를 위한 고난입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나를 위해서 주어졌다는 사실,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인간이 이해하기 어려운 불가사의한 구속의 방법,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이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이제 이 구속의 방법은 신비이고 구속의 이 십자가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비밀스러운 것입니다. 때때로 사람들에게는 걸림돌이 되기도 합니다. 때때로 사람들에게는 수치스러운 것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인간의 가장 그 수치스러운, 연약한, 가장 무력한, 가장 무능한 십자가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가십니다. 여호와의 종, 고난받는 종을 통해서 여러분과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이 새벽에도 묵상하면서 마음 가운데 모셔드리는 믿음의 성도들, 인간으로서 당하신 예수님의 그 마음, 우리 중에 하나로 아픔을 당하고 계시다. 성육신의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손에 의해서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구나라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어떻게든지 죄에서부터 떨어져 사시기를 바랍니다. 구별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내 죄가 큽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앞에 구하며 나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고난의 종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시면서 그 은혜가 감사합니다. 그 은혜 때문에 삽니다. 고백하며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